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 후아유 예레미야 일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아멘. 어린 나이에 선지자로 부름받은 예레미야. 그러나 하나님은 아이라 말하지 말라 하시고 누구에게 보내든지 가며 무엇을 명령하든지 말하라 하신다. 젖먹이의 입을 통해서도 권능을 세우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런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에 내 삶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에도 우리는 내가 나를 결정할 때가 많아 순종하기보다 불순종할 때가 많음을 본다. 왜 불순종을 할까 생각해본다. 그 이유는 내가 주인 행세를 하기 때문이다. 주인이 아닌 종의 자사로 하나님 앞에 서자. 종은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기만 하면 된다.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고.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하며 사는 삶을 살아보자. 하나님의 언어를 입에 담고 능력 있는 삶을 살아보자.